여기 어디죠?
여기는 고창 학원농장.
보리밭. 어, 고창 보리밭으로 유명한 곳인데 눈 보러 왔습니다.
예쁘죠?
여기가 어디냐면 사실 제가 프로포즈 한 곳이잖아요. 알아요? 기억해요?
두 번째 프로포즈한 곳이에요.
맞아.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그것도 겨울에는 결혼 일주일 전에.
제가 프로포즈를 했는데 결혼하자는 얘기를 안 해서 사실 어, 네, 사랑 고백만 하고 여기서 다시 하게 됐습니다.
안 하고 사랑 고백만. <laughs>
눈이 그래도 왔네요.
그니까 우리가 시라카와에서 보지 못했던 눈을 여기서 봅니다.
어, 맞아.
그때는 사람들이 없었잖아요?
네, 맞아.
근데 오늘은 사람이 좀 많아요.
그러네.
응.
여기 예전에 우리가 한, 나는 한 매년 오거든 여기를.
응.
그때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이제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요.
아, 그때 두 번째 프로포즈 받았을 때 여기에 눈이 진짜 많이 쌓여서 제가 눈에 폴싹 눕기도 했거든요.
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료 영상 있나요?
자료 영상 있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한번 보고 가죠. 꽃 선물 줬습니까?
너무 좋아요.
음. 어. 와. 음.
여러분, 삿포로에 비에이투어 많이 가시잖아요.
네.
거기 혼자 있는 나무.
맞아요. 네. 네.
거기 갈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눈 엄청 많이 오잖아요.
네. 그쵸.
저기 보여요? 저기? 저 혼자 있는 나무.
어디요?
저기서 찍으면 돼요.
뒤에?
진짜 예뻐요.
저기 진짜 예쁘거든요.
비에이투어 갈 필요 없어요.
네. 그래도 눈 받는 느낌이 난다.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
어.
들리나요? 뽀드득 뽀드득. 눈이 와! 봐봐. 와, 이쁘다.
어.
조그마한 눈이 날리는데? 눈 오니까 너무 좋아요.
네.
올해 첫눈을 보는 거잖아요? 시작이 아주 좋다.
네.
어, 여러분 보여요?
화면에는 안 잡히던데. 그래도 눈이 온다. 이게 발열 장갑인데 보조 배터리를 통해서 이게 따뜻하게 해주는 거라서 너무 따뜻합니다.
맞아.
I am
아이언맨. 역시 눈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눈이 진짜 많이 와요, 지금. 보, 보여요?
눈이 안 왔는데 도착할 때는
이게 또 색다른 매력이 있네? 이게 눈이 쌓여있는 곳에 파란 하늘 아래 있는 하얀 눈 보는 것도 예쁘긴 한데 뭔가 이렇게 눈이 오니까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카메라랑 낯가리는 아빠와 <laughs> 신난 우리 엄마.
가족 여행 왔어요.
<laughs> 좋아. <laughs> 컨
진짜 눈이 오네 지금. 눈이 안 왔는데.
행복해요. 그때 결혼하기 딱 일주일 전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결혼 삼 주년이 지났잖아요. 그때도 행복했는데 지금은 더 행복한. 결혼하고 일 년은 진짜 신나게 매일매일 놀러 다녔어요.
네.
하루도 집에 붙어 있었던 <laughs> 날이 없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기록을 안 해놓은 게 진짜 아쉽네.
아쉽다. 몰디브 진짜 내 인생 여행지인데 그 영상이 거의 없죠?
맞아. 맞아.
이상한 짓을 하는 우리 남편. 원래 다 그렇죠? 남편들이라는 게.
저 쇼스, 쇼트트랙.
응. 하하하. 하하하.
여행의 묘미가 뭐예요?
응.
식도락 여행.
그쵸.
아시죠? 그런데 오늘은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컵라면. 김치라면, 참깨라면, 진라면. 김이 올라올 건데 보이죠?
우와, 입으세요.
따뜻한 거.
진짜 뜨끈뜨끈한 김 올라오는 거 보이죠?
아니, 그런 밥을 안 사는데.
표정 왜 저래? <laughs>
남은 건 이제 나중에 믹스커피.
믹스커피. 왜 아빠 혼자만 알고 있었지?
대화를 안 하네.
나는 이 앉는 자리가 습관이 돼가지고 쉽지 않아.
그래서 그런다 내가.
그래. 그쪽은 내면.
라면 진짜 맛있다.
아, 라면 진짜 맛있고 이제 후식으로 달달한 믹스커피 먹을 거예요.
네. 믹스커피. 차가 그러니까 확실히 좋다.
응. 아주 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어.
음. 음. 네.
아직도 김이 뜨끈뜨끈하게 나는 반 딱 좋아요.
반.
믹스커피 국룰 아시죠? 이걸로 저를.
적을 게 없어서 이걸로.
<laughs> 먹기, 먹기 딱 좋다.
낭만 부부, 우리.
달달하고 맛있어.
아, 와.
아, 맛있다.
예전에 우리가 눈 올 때 커피 먹었잖아요. 기억 안 나죠? 아무튼 먹었어요.
누구랑 먹었어요?
아닌가?
아니.
하! 와, 저 트리가 진짜 예쁘네.
그때는 없었는데.
맞아, 트리가 없었는데.
응. 트리 앞에 저렇게 나무로 세워놓은 게 너무 귀여워. 눈이 맛이 갔어요.
잠깐 졸린 거예요.
졸리면 안 되는데 기사님이.
좀 쉬었다가 이제 커피숍 가야죠. 여기 폭싹 속았수다?
그 고기 이야기.
어, 그 유채꽃. 거기서 막, 막 싸우고 뽀뽀하고 하잖아요.
아, 항상 맞아. 겨울에만 와서 몰랐는데 아, 여기가 거기구나.
거긴가 보네. 어. 응. 음.
아니, 내가 구찌에서 그 가방을 예쁘다고 생각해 본 적 없거든?
응. 음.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clears throat>
봐봐. 이게 이거거든?
음. 음.
이렇게 조금이야.
음.
너무 귀엽지?
가방을 사고 싶다고 합니다.
근데 봐봐. 나 깜짝 놀랐어.
백육십일만 원?
음, 새싹 맛이 나.
음.
음, 우유.
음.
음, 말 참아.
음.
하! 시라카와 가서 실패를 했잖아요.
네.
그래도 여기 와서 눈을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맞죠?
맞아요.
아, 근데 햇빛이 눈부시네.
눈부셔.
와.
눈부셔요. 저 경례하는 거 아니고요.
네.
음. <laughs>
그래도 눈이 새벽녘에 조금 와서 설경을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어서.
네. 사 년 전부터 왔다고 했잖아요.
음.
여기 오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경남에 집이 있기 때문에 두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새벽녘에 한 다섯 시쯤 출발하면 일곱 시, 여덟 시에 도착하거든요.
네.
눈이 녹지 않고 포근포근하게 이불 겹치듯 그렇게 눈이 와 있어요.
음.
그때 딱 보면 진짜 가장 좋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프로포즈를 했잖아요.
두 번째 프로포즈.
그때 아주 성공적이었는데,
진짜 예상 못했어요. 첫 번째 프로포즈는 솔직히 예상을 제가 좀 했는데 프로포즈 두 번 받을 줄 몰랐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설경 너무 예쁘죠?
음.
여러분들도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추천드립니다. 와, 오리를 만들어.
귀여워. <laughs> 우와, 크다. 러버 덕 같아.
러버덕. 응.
귀여워.
<laughs> 저희가 고창에 왔는데 눈이 안 와서 뭔가 아쉬워요.
싸게 해주고.
예쁘지 뭐가.
오, 예쁘다.
깨기니까.
장청보리밭.
청보리밭.
우리가 영광을 가기로 했었는데 뭐 눈 안 와요.
솔직히 음, 고창보다 눈이 더 없어서.
어, 그냥 그래서 그냥 내리지 않고 어, 영광은 이렇게 생겼구나. 저기 그냥 옷이 널려져 있는 게 아니고 엄마고요.
네.
지금 자다 일어나서 좀 저도 제정신이 아니고요. 여기는 산청!
네. 흑돼지와 소라 콩나물집인가?
소라찜이 엄청 유명하대요.
진짜 맛있는 집이라 합니다.
진짜 진짜 맛있대요.
집에 돌아가려고 했는데 오늘 하루가 너무 아쉬워서 왔습니다.
담배 피는 거 너무 싫고요.
네.
담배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피세요.
네.
누군가는 폐가 안 좋을 수 있다고요. 저는 폐랑 호흡기가 안 좋고요. 냄새도 민감하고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음식점 우리 웨이팅하고 있잖아요. 웨이팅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와서 담배를 핀다? 무슨 예의죠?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는 거잖아요. 자기 담배 필 권리보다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담배? 정말 싫다.
하!
흑돼지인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 얇아서 먹을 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뿔소라 보이시죠?
난 고등인 줄 알았어요.
아주 맛있겠죠?
네.
그런 아니다.
하나 소라 좋아하는데.
맛있다. 흑돼지와 소라 그리고 콩나물의 조합인데 저도 콩나물이 맛있네요.
딱하니 엄청 맵지.
음. 음.
그때 벌써 할 수 있는 구조.
돼지고기.
그냥 목을 보니까 일단 자꾸 그냥 쓰레기
음.
저항들하고 은근히 이쪽에 문제가 생기니까.
좀 졸이니까 좀 괜찮다.
과거 혼자 이제 못 뛴 게 뭐 이제
음, 확실히 콩나물 숨이 쭉 가르니까 더 맛있네.
봄 봄쯤에 그냥
음. 준비했습니다.
넣어볼게요.
네.
좋은 데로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좀 볶아가지고 먹는 것 같은데, 음, 한국 퓨전식 스파게티가 아닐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부글부글 다 끓어서 한번 맛을 볼게요.
아니 왜 피피백에 술 넣어놨다가 물인 줄 알고 먹을 때 딱 그런 기분이잖아.
그 대라부터 너무 빨리 먹는 거야.
이게 이거는
어때요? 맛있어요?
저 비우면은.
잠깐만요.
음미하는 중.
이게는 술 먹고
맛있나 봐. 말을 안 해.
특히 첫 저거는
애매모
뭐가 묘한데? 맛있는 것 같으면서도.
애매 애매모 애매모하다.
난 참 좋아.
근데 간은 간은 아까보다
네.
옆에서 보면 영 그 술 냄새가 내가 문제야 항상 소주 냄새가.
됐다, 그자?
그렇다고 역한 냄새가 아니고 뭐라 표현해야 되노? 괜찮은 소주 냄새 있잖아. 이게 몸에 쫙 들어가 있어.
괜찮은 소주 냄새.
어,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땡기는 냄새 있어.
술뿌리 맛, 맛.
먹어봐야 아는 맛. 할머니가 여기 명언이 있어요.
네.
그게 뭔 줄 알아요?
몰라요?
사장님 앞접시 하나 주십시오.
하! 새벽부터 우리가 달렸잖아요.
맞아요.
지금 오후 한 두 시 정도 됐는데 벌써부터 피곤하네요.
응. 응, 이제 가서 자야 돼.
네, 맞아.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씻고 출발해서 지금 벌써 오후 두 시인데 많이 피곤하네요.
응. 네.
눈이 올 때 이렇게 우리가 급하게 움직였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응. 맞아.
그렇잖아요? 네, 맞아요.
시라카고에서 보지 못했던 눈을 여기 와서 보고.
네. 오늘 당일치기 여행이었는데 이 정도면 성공했고요. 여러분들 다음 여행에 또 봐요. 안녕. 아, 근데 차가 큰일 났다. 새 차인데, 어제 뽑은 새 차인데 미쳐버리겠네. 또 보이지?